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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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보라 튜브 낭만잡설가입니다. 오늘은 수국님께서 좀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 궁금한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조상들은 행복의 기준을 뭘 가지고 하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동양에서는 오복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빨도 오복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일부를 갖고 하는 얘기로서 그 조금 맞지 않는 얘기다 하는 생각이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조상들은 어느 정도냐, 자기 집을 질 때 이 상량문을 쓸 때도 오복을 넣어서 씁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날짜를 쭉 쓰고 끝을 말이야 어떻게 했냐면 응천상지 삼광 비인간지 오복이다 요렇게 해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빛이 세 가지 빛에 응해 가지고 인간 세계에 대해서 오복을 갖춘다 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우리가 어, 오복에 대해서 굉장히 이게 중요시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오복의 어, 기원은 어디냐? 서, 서경이라는 경서에 홍범편에 나옵니다. 어, 근데 그게 뭐냐면 수, 어, 우리가 자 목숨수 할 때 수거든요. 수국님은 오래 살기를 원해요. 금방 죽기를 원해요. <laughs>
어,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아닐까? 건강하고 오래 살기를.
예.
음,
조선시대에 뭐 임금이 사십칠 세인가 평균 수명이 그랬다고 그래요. 정조대왕이 팔십이 세인가 아주 장수한 왕이고. 그런데 누구나 생명을 가진 거는 오래 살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십장생도라고 민화의 대표적인 그림이 열 가지 오래 사는 그런 것들을 그림으로 해서 어, 그려서 우리가 어, 생활에 항상 쓰거든요. 그리고 임금의 용상 뒤에 보면 일월 오봉도라는 것도 그게 십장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장수에 대한 염원이 많이 있었나. 그래서 수, 이게 목숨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숫자를 그렇게 이제 해서 쓰는데 이렇게 장수, 장수를 원하기, 이렇게 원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요? 역사 속에서.
뭘 우리나라까지 구해러 왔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 진시황의 불로초란 말이 있어요.
아, 맞아. <laughs> 맞다.
뭐 우리나라에는 온, 온대지방으로서 산이 있어서 이 식생의 다양성이 있어서 약효가 대부분 다 좋아요. 영지라는 설도 있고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불로초가.
음,
그래서 진시황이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 일찍 죽었어. 근데 건강에 관심이 많다 하면 자기 몸이 좀, 좀 허약하다 하는 어떤 역설도 있는데, 그래도 같은 적이다 하면은 오래 사는 그런 우리가 먹는 거, 운동, 이 정신 스트레스 관리 이런 걸 잘하면 아무래도 오래 삽니다. 그래서 이 오복의 첫째가 수. 일단 오래 살고 볼 일 아닙니까? 그래서 어, 숫자를 일 번으로 넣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뭔 것 같아요? 우리가 인간 사는데 오래 살기는 됐어. 근데 뭐가 뒷받침이 되면은 요새 사람들이 많이 하는 얘기야.
돈?
예, 돈입니다. 부자부. 어, 돈을 갖다가 배관시하는 분들도 있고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정당하게 벌지 않은 돈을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 돈을 꼭 필요한 거예요. 이 돈이 있고 부자가 돼야지 베풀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일을 할 수도 있고, 어? 건강하는 데도 도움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라고 부. 음. 그래서 사람은 오래 살고 돈 많은 걸 원하는 것 같아요. 국가도 그렇잖아요. 어? 무역 전쟁까지 하고 자기네 부를 안 뺏기고 더 가져가려고 하는, 하고 돈 많은 사람이 돈을 더 벌려고 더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중요한 것 같아요?
행복하게 사는 거.
이제 행복의 조건이란 말이게. 오복은 행복의 조건. 음, 그렇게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우리 전통적인 그 방향에서는 강령이라고 그래요. 강령. 그러니까 강은 이제 건강하다 할 때 이 강자입니다. 그 다음에 편안하다 할 때 이게 영자예요. 그러니까 이 강은 육체적인 건강을 말하는 거고, 영은 이제 정신적인 면, 사회적인 면, 문화적인 면, 인간 관계 속에서의 어떤 좋은 관계를 형성하면서 내 정신이 건강해지는 그러한 어, 육체적인 것과 어떤 그 관계나 정신적인 면에서의 어떤 건강.
건강.
우리, 저 우리 민족이나 이쪽에 대단하지 않습니까? 건강을 육체적 건강만 생각하고 잘 먹고 뭐 좋은 거 먹고 약도 먹고 이렇게 하는 걸로 아는데, 관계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음 제가 생각하는 것은 지능지수인 아이큐도 좋고 그 다음에 감성지수인 이큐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엔큐가 중요한 거예요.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어떤 어, 이루어지는 것들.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성향이 결정이 되고 내가 어떻게 되느냐, 변하고 안 변하고 굉장히 차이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강령을 우리가 오복의 하나로다가 한 것은 대단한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고, 우리가 이러한 지금 현대인들이 이런 생각을, 의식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우리가 오복이 첫째 조건은 오래 사는 거, 두 번째는 부, 세 번째는 강령이에요. 그러니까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편안하고 사회적 관계나 문화적인 이런 등등 이런 관계가 어 좋은 거, 이거를 우리가 오복에 일, 이, 삼 번으로 넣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되게 훌륭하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건강 장수하고 오래 살기를 하려면 관리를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돈도 벌고 또 그 돈 번 돈을 잘 쓰고, 이렇게 몸과 마음이나 사회 관계에서 문화적인 거 이런 것 등등이 건강할 때에 우리가 복받은 사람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빨이 오복에 해당된다 그런 것은 강령 중에 강에 해당되는 일부에 해당되는 거예요. 물론 잘 씹어야 흡수를 해서 내 몸을 잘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도 좋아야죠. 근데 이 장기들도 다 좋아야 강이 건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건강이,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일부를 갖고 그 이빨만 마치 좋으면 다 복을 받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은 일부에 속하는 얘기다 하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음, 오복을 받을 수 있도록 지금부터라도 잘 관리와 챙김을 가지고 인간관계도 좋게 하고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